자, 거미요괴 반반자사 수익 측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 체력 76만짜리 거미요괴고요. 풍속성 몬스터. 바람의 결정체 하나 나왔고, 지금 포만감이 1000 정도 남았는데 뭐 한 두세 판 정도 더 하면 끝날 것 같죠? 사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QW만 써주면 다 잡습니다. 알아서. 여포가 한 번 더 잡고, 시야가 좁아가지고 안 가네요. 가서 때려줘야 되는데
나의 한쪽 머리가 사라지더리야.
망했네. 잘 잡으면 한 12초 정도 컷 나오거든? 12초 컷 정도 나오는데 이번엔 좀 망했네. 그러니까 이렇게 여포가 위쪽으로 가서 이쪽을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나머지 애들이 한 부대를 잡고 여포가 한 부대를 잡고 이렇게 하면은 딱 깔끔하게 한 12초 정도가 나오는데 지금 또 다 저절로 가버렸네.
나의 한쪽 머리가 사라지더리야.
진허영 사용합니다. 거미요괴는 진허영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영혼흡수를 사용하고 그렇게 쓰는구나. 나머지는 뭐 크게 위협적인 건 없고 풍세 뭐 이런 거 쓰는데 수리검 같은 거 날리거든요. 뭐 저거 자체는 별로 아프지 않아. 근데
사라지더리야.
진허영이랑 겹쳐서 들어오면 좀 아파요. 진허영이랑 겹쳐서 들어오면 아픈 편이고, 참고로 저는 회피부를 사용을 하고 사냥했습니다.
이 또한
회피부를 쓰고 사냥했어요. 왜냐하면 여러 부대가 붙었을 때 여기가 맵이 여러 부대가 잘 붙기 쉬운 그런 구조인데, 여러 부대가 붙으면 문제가 뭐냐면 잡는 건 쉬운데, 저는 으스사로 허영을 치고 있거든요. 주박을 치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일반 용병이어가지고 거미요괴 평타를 맞으면 마비에 걸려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회피부를 사용했습니다. 회피부를 쓰면은 이제 본진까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자, 타락죽 1000개를 사용을 했고요. 본캐 레벨은 253레벨.
강인한 육체, 강인한.
자, 그래서 지금 수익 측정은 끝이 났고, 지금 여기 있는 아이템들이 전부 다 여기서 사냥하면서 나온 아이템들인데 수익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는 좀 특별하게 경험치가 높아요. 거미요괴는 경험치가 굉장히 높은 몬스터거든요. 얘는 체력 76만에 마법 장력이 285고요. 거기다가 속성값 20, 그리고 진허영값 좀 사용하고, 드랍템들은 뭐 나중에 한 번 더 보여드릴 거니까 지금 당장 볼 필요가 없는데 경험치가 높아. 경험치가 마리당 20만. 그래서 지금 일치다다 변줌 승전국 단거 기준으로 21만 9천 들어왔죠. 그래서 경험치가 굉장히 높다는 거. 그래서 레벨업 작업도 가능하다는 거. 어린이 순위도 216레벨 됐고, 어린이 순위도 레벨업이 좀 됐죠.
哦，对了，快去 买衣服。
경험치가 여기 올 때가 한 211렙인가? 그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타락죽 1000개 매겨서 경험치가 이제 몇십억이 올라간 거죠, 쩔경이.
일단 조합 같은 경우는 본캐 철결에다가 숲 5 낄 때도 있고요, 미 낄 때도 있고 그래요.
처음이라고 합니다.
빨리빨리 잡을 수 있으면 미가 더 낫고, 그러니까 5가 낫고, 그 다음에 치우메, 적각 치우메
쉬었던 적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1000명이든
250 여포,
모멸합니다.
모두 박살내주지.
시나노 미코 치즈키 최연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249레벨 항삼세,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250 주몽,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253레벨 다문, 그리고 강주박, 250 강주박, 맹호 239, 유방, 서양총수, 어린 수인, 꿀벌 3마리는 쩔영이에요.
침을 맞을 때 猛虎府是我的分身，因为有项羽，我真是帅。哦耶，我可是很优雅的哦。
이거 3마리 쩔경이고요. 이렇게 반반자사 사냥을 했고요.
강인한 육체,
그러면 수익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이 별로 없으니까요. 그냥 바로 메모장 켜가지고 할게요. 여기가 거미요괴 반반자사 25년 7월 6일 주작 서버 기준 사녀인형 1195. 그러니까 요거까지는 깡상제고 그 아래는 싹 다 육전인데, 작바석 67, 정구풍 67, 바람의 결정체 50, 바람의 인장 15, 검기결 1, 악결풍 6개, 그리고 소분정이 50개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는데 소분정 요즘 가치가 거의 없어가지고 한 25만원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한 30만원? 30만원으로 잡으면 되겠다. 그리고 승전조화 이런 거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전조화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냥하면서 죽었는데 불사신부 이런 것도 다 제외하도록 할게요.
기다리는가? 큰 손이 올 때.
자, 그래서 자, 전부 다 계산해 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가격 하나씩 읽어드리고 합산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녀인형 4억 5천만원, 작은 바람의 속성석 4,020만원, 전구풍 6,700, 바람의 결정체 9천만원, 바람의 인장 1억 2,600, 검결 95만원, 악결풍 252만원, 소분정 1,500만원치 나왔고요. 요걸 사녀인형은 그냥 상제 수익이죠. 상제 수익이고요. 나머지가 전부 다 육전인데 육전을 다 합쳐볼게요. 육전 수익 3억 4,167만원, 상제 수익 4억 5,290만원, 합치면 7억 9천만원. 총 수익 7억 9천이고 이걸 2662회 전투를 했으니까 요걸로 나눠볼게요. 레벨 비례해서 포만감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저걸로 계산을 할 수가 있고 나누기를 해보면 클릭 1회당 수익 29만 8,487원. 괜히 왔다. 괜히 왔다. 30만원이 안 되네요. 물론 경험치가 좀 있긴 한데 사실 경험치가 반반자사 이렇게 필요한 재화는 아니기 때문에 망한 것 같다. 그냥 오클라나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음. 그러니까 이렇게 오클라 돌려가지고 오클라로 돈을 버는 게 맞고, 여기는 뭐 아무리 반반자사 바람인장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바람인장이랑 바람의 결정체 가격이 좀 올라서 지금 이건 떨어졌지만요. 이거 두 개는 떨어졌지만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번 와봤는데요. 괜히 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거미요괴 반반자사 수익 측정이었고요. 또 다른 사냥터로 넘어가서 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고.